왜 같은 비행기를 탔는데 나는 따로 불리고 친구는 바로 통과됐을까? 유럽 공항에서 내 여권은 매번 문제였다. 그리고 난 결심했다. 다음 여행은 그 파란 여권으로 간다고. 3년 뒤 내 손엔 대한민국이라는 두 글자가 있었다. 그리고 그날 유럽 공항에서 모든 게 바뀌었다. 잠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제게 큰 힘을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안야 라만입니다. 지금부터 제 인생을 뒤바꾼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여권 좀 보겠습니다. 파리공항 입국 심사대에서 심사관이 제 인도 여권을 받아들었습니다. 바로 옆에서 친구 하영이는 한국 여권을 내밀자마자 통과했어요. 30초도 안 걸렸죠. 그런데 제게는 다른 말이 나왔습니다. 잠시만 따로 오세요. 심장이 쿵 떨어졌어요. 또 시작이구나 싶었습니다. 런던, 로마, 프라하. 갈 때마다 똑같았거든요. 저만 별도 심사실로 끌려가는 거예요. 심사실 문이 닫혔습니다. 저는 딱딱한 의자에 앉아서 기다렸어요. 1시간, 2시간. 시계만 째깍째깍 소리를 냈습니다. 왜 프랑스에 왔습니까? 얼마나 머물 예정입니까? 누가 여행 비용을 댔습니까? 질문이 끝나지 않았어요. 마치 제가 뭔가 숨기고 있는 사람처럼 말이에요. 결국 3시간 만에 겨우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여행의 설렘은 이미 산산조각 났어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공항을 나서면서 하영이가 미안하다고 했어요. 하지만 저는 화가 났습니다. 하영이한테가 아니라 이 상황에 말이에요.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파란색 한국 여권을 보면서 말이에요. 다음번엔 절대로 이런 굴욕은 당하지 않겠어. 노트를 꺼내서 한 줄을 적었습니다. 대한민국 국적 취득하기. 그때까지만 해도 몰랐어요. 이 한 줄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라는 걸 말이에요. 인도 여권 때문에 받은 모든 무시와 차별이 오히려 저에게 엄청난 동기를 준 셈이었죠. 바로 그날부터 저는 인터넷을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국적 취득 방법, 귀화 조건, 필요한 서류들. 밤새워 공부했어요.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고 다짐했습니다. 파리에서 돌아온 지 일주일 만에 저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습니다. 하영이가 급하게 전화를 걸어왔어요. 한국 유학생 특별 전형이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마감이 이틀밖에 남지 않았다고 했어요. 한국어? 전혀 몰랐습니다. 한글? 겨우 몇 글자 읽을 수 있었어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바로 지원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틀 동안 잠을 못 잤어요. 지원서를 쓰고 번역하고 서류를 준비했습니다. 손가락이 아플 정도로 타자를 쳤어요. 한 달 후 기다리던 메일이 왔습니다. 합격 통지였어요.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웃이 놀랄 정도로 말이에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부모님이 반대하신 거예요. 한국은 너무 멀다고 왜 거기까지 가야 하는지 모르겠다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말할 수 없었어요. 여권 때문에 받은 굴욕을 부모님께 어떻게 설명하겠습니까? 결국 제가 결정했습니다. 혼자라도 가겠다고 말씀드렸어요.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느낌이 달랐어요. 입국 심사관이 제 서류를 보더니 유학생이라며 환영한다고 했습니다. 환영이라는 말을 들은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기숙사에 짐을 풀면서 저는 벽에 메모를 붙였습니다. 목표 대한민국 국적 취득이라고 적었어요. 룸메이트가 궁금해했지만 제 꿈이라고만 대답했습니다. 그날 밤부터 저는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한국어 공부가 아니라 국적법 공부를요. 다른 학생들이 드라마를 볼 때 저는 법조문을 읽었어요. 친구들이 K-팝 이야기를 할 때 저는 귀화 조건을 외웠습니다. 친구들은 저를 특이하다고 했어요. 한국 사람보다 한국법을 더 잘 안다고 말이에요. 맞습니다. 저는 절실했거든요. 첫 학기 성적이 나왔어요. 전체 첫 번째였습니다. 한국어가 서툴렀는데도 말이에요. 교수님이 놀라셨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할 수 있었는지 물어보셨죠. 목표가 확실해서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목표는 단 하나였습니다. 다시는 공항에서 굴욕당하지 않는 것. 서울의 첫 겨울이 왔습니다. 영하 10도까지 떨어진다는 일기예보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인도에서는 경험해본 적 없는 추위였습니다. 두꺼운 패딩을 입고 지하철역으로 향했어요. 이번 학기 첫 수업 날이었습니다. 설렘과 긴장이 섞여 있었죠. 지하철 개찰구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교통카드를 찍었는데 삐소리가 나면서 문이 열리지 않았어요. 당황스러웠습니다. 뒤에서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또 다시 찍어봤지만 마찬가지였어요. 그때 옆에서 한 아주머니가 다가오셨습니다. 50대 정도 되어 보이는 분이었어요. 아주머니는 제 카드를 보시더니 미소를 지으셨습니다. 그리고는 역무원에게 가서 뭔가 이야기를 나누셨어요. 잠시 후 역무원이 와서 제 카드를 확인해 주었습니다. 잔액이 부족했던 거였어요. 충전을 해야 한다고 설명해 주셨습니다.
아주머니는 저를 충전기까지 데려가 주셨어요. 어떻게 사용하는지 하나하나 알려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천천히 하라고 괜찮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충전을 마치고 개찰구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아주머니께 감사하다고 인사를 드렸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주머니는 저에게 작은 핫팩 하나를 건네주셨어요. 추우니까 이걸로 손을 따뜻하게 하라고 하시면서요. 지하철 안에서 저는 그 핫팩을 꼭 쥐고 있었습니다. 손이 따뜻해지는 게 아니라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낯선 외국인인 저를 도와준 아주머니. 그분은 제가 누구인지 어느 나라에서 왔는지도 묻지 않으셨어요. 그냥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도와주신 거였습니다. 학교에 도착해서도 계속 그 일이 생각났어요. 수업 중에도 주머니 속 핫팩을 만지작거렸습니다. 그날 기숙사에 돌아와서 일기를 썼어요. 오늘 만난 아주머니 이야기를 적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렇게 적었어요. 이 나라는 시스템만 좋은 게 아니구나. 사람이 좋은 나라구나. 파리 공항에서 받았던 차가운 시선들이 떠올랐습니다. 무시당하고 의심받았던 그 순간들 말이에요. 하지만 오늘은 달랐습니다. 한 번도 본 적 없는 사람이 저를 도와주었어요. 아무 조건 없이 아무 대가 없이 말입니다. 그때 깨달았어요. 제가 한국 국적을 원하는 이유가 단순히 여행의 편의 때문만은 아니라는 걸 말이에요. 이런 따뜻한 사람들과 같은 국민이 되고 싶었습니다. 저도 언젠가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그날 밤 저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단순히 한국 국적을 취득하는 것이 아니라 진짜 한국 사람다운 마음을 가진 사람이 되는 것이었어요. 3년이 흘렀습니다. 대학을 졸업하고 한국 회사에 취직했어요. 한국어도 유창해졌고 한국 문화에도 완전히 적응했습니다. 드디어 그날이 왔어요. 귀화 신청을 할 수 있는 날 말입니다. 법무부 청사 앞에 섰을 때 심장이 뛰었어요. 3년 동안 준비한 모든 서류를 가방에 넣고 왔습니다. 한국어 능력 시험 결과, 소득증명서, 납세 확인서, 신원보증서까지. 접수 창구에서 담당자가 제 서류를 하나씩 확인했어요. 한 장, 두 장. 모든 서류가 완벽했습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담당자가 말했습니다.
심사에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린다고요. 1년이요? 그렇게 오래 기다려야 한다니요. 하지만 포기할 수 없었어요. 이미 여기까지 온 걸요. 기다리는 동안이 가장 힘들었습니다. 매일 우편함을 확인했어요. 혹시 연락이 왔나 싶어서요. 6개월이 지났습니다. 소식이 없었어요. 8개월째, 9개월째. 여전히 조용했습니다. 11개월째 되던 어느 날 회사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평소보다 늦은 8시쯤이었죠. 우편함을 열었습니다. 청구서 몇 장과 광고지들 사이에 작은 파란 봉투가 있었어요. 발신인을 보는 순간 숨이 멎었습니다. 법무부였어요. 손이 떨렸습니다. 봉투를 뜯을 용기가 나지 않았어요. 만약 거절 통지라면 어떻게 하죠? 계단에 주저앉았습니다. 봉투를 들고 한참을 그렇게 있었어요. 용기를 내어 뜯었습니다. 대한민국 귀화 허가 통지서. 눈을 비볼 정도로 믿기지 않았어요. 허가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정말 허가였어요. 그 자리에서 울었습니다. 계단에 앉아서 한참을 울었어요. 이틀 후 새 여권을 받으러 갔습니다. 구청 민원실에서 제 이름을 불렀어요. 안야 라만 씨 여권 나왔습니다. 카운터에서 건네받은 것은 파란색 여권이었어요. 표지에 대한민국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첫 페이지를 폈습니다. 제 사진과 함께 대한민국 국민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그 순간을 평생 잊지 못할 거예요. 파리 공항에서 굴욕당했던 그날부터 오늘까지 모든 것이 스쳐 지나갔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하영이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드디어 같은 여권을 갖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새 여권을 베개 옆에 두고 잤어요. 꿈에서도 그 파란색이 보였습니다. 새 여권을 받은 지 한 달 후 드디어 시험해볼 기회가 왔습니다. 회사에서 프랑스 출장을 가게 된 거예요. 운명의 장난인지 파리였습니다. 공항에 가는 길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이번에는 정말 다를까요? 가방 안에 들어있는 파란색 여권을 생각하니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했어요. 인천공항 출국 심사대에서도 달랐어요. 한국 여권을 내밀자 심사관이 미소를 지으며 도장을 찍어주었습니다. 질문 하나 없이 말이에요. 마치 당연한 일인 것처럼요. 비행기 안에서도 기분이 이상했어요. 승무원이 저를 보는 시선이 예전과 달랐습니다. 더 정중하고 친근한 느낌이었어요. 같은 사람인데 여권 하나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다니요. 12시간 후 파리 샤를 드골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4년 전 그 공항이었어요. 굴욕을 당했던 바로 그곳이죠. 이번에는 복수하러 온 기분이었습니다. 입국 심사대로 향했습니다. 예전처럼 가슴이 뛰었지만 이번에는 기대감 때문이었어요. 두려움이 아니라 설렘이었습니다. 줄을 서서 기다렸습니다. 앞에 서 있던 사람들이 하나씩 통과했어요. 대부분 유럽 사람들이었는데 모두 간단히 통과했습니다. 드디어 제 차례가 왔습니다. 심사관에게 여권을 건넸어요. 대한민국 여권을 말이에요. 손이 떨리지 않았어요. 이번에는 자신이 있었거든요. 심사관이 여권을 받아들었습니다. 표지를 보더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리고는 컴퓨터에 뭔가를 입력했습니다. 4년 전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어요. 출장이세요? 간단한 질문 하나뿐이었어요. 의심하는 투가 아니라 친근한 대화 같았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도장을 찍어주었습니다. 끝이었어요. 30초도 안 걸렸습니다. 4년 전에는 3시간이나 걸렸는데 말이에요. 좋은 여행 되세요. 심사관이 미소까지 지어주었어요. 정말 환영한다는 표정이었습니다. 입국장으로 나오면서 뒤를 돌아봤습니다. 4년 전 저를 별도 심사실로 끌고 갔던 그 문들이 보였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거기에 갈 이유가 없었습니다. 완전히 다른 대우를 받고 있었거든요. 택시를 타고 호텔로 향하면서 창밖을 봤어요. 똑같은 파리 거리였지만 느낌이 완전히 달랐습니다. 이제 저는 환영받는 여행자였어요. 의심받는 불법 체류 예비자가 아니라 말이에요. 호텔 체크인도 달랐어요. 프런트 직원이 한국 여권을 보더니 정중하게 인사했습니다. 한국에서 오셨군요. 환영합니다. 혹시 도움이 필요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말씀해 주세요. 이런 대우는 처음이었어요. 예전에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던 사람들이 이제는 진심으로 환영해주고 있었습니다. 방에 들어가서 여권을 테이블에 놓았어요. 그 파란색 표지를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이게 나라가 주는 신뢰구나. 같은 저였어요. 똑같은 얼굴, 똑같은 영어 실력, 똑같은 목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권 하나가 바뀌었을 뿐인데 세상이 저를 보는 시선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날 밤 파리의 야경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제가 원했던 건 단순한 여행의 편의가 아니었어요. 존중받을 권리였던 거죠. 이제 저도 드디어 그 권리를 얻었습니다. 파리 출장 둘째 날 센느강가의 작은 카페에 앉아 있었습니다.
바로 4년 전 굴욕을 당한 후 머물렀던 호텔 근처였어요. 운명적이게도 같은 자리에 와 있다는 게 신기했습니다. 노트북을 열고 특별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과거의 저에게 보내는 편지였어요. 4년 전 절망했던 그때의 안야에게 말이에요. 4년 전의 안야에게. 손가락이 키보드 위에서 멈췄어요. 뭐라고 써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어떤 말로 위로할 수 있을까요? 그때 기억이 떠올랐습니다. 4년 전 이 근처 호텔에서 울던 제 모습이요. 인도 여권 때문에 받은 무시와 차별에 분노하며 다짐했던 그날 밤이에요. 그때 제가 얼마나 절망스러워했는지 생생히 기억났어요. 다시 써내려갔습니다. 넌 지금 많이 화가 났을 거야. 억울하고 분하겠지. 왜 똑같은 사람인데 여권 색깔 하나 때문에 이렇게 다르게 대우받아야 하는지 이해가 안 될 거야. 카페 창밖으로 파리 거리가 보였어요. 관광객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있었습니다. 4년 전에도 이런 풍경이었겠죠. 하지만 아냐, 넌 무시당한 게 아니야. 단지 증명할 기회가 필요했던 거야. 네가 신뢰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줄 시간이 필요했던 거라고. 옆 테이블에서 한국 여행객들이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자유롭게 여행하는 그들을 보며 미소가 지어졌습니다. 이제 저도 그들 중 한 명이 됐구나 싶었어요. 지금 넌 환영받는 여자가 됐어. 세상이 널 신뢰하는 사람으로 보고 있어. 더 이상 의심하지 않고 더 이상 따로 부르지도 않아. 커피를 한 모금 마시고 계속 썼습니다. 마음이 뭉클해지기 시작했어요. 그 굴욕적인 경험들이 헛되지 않았어. 그 모든 게 널 더 강하게 만들었거든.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힘을 줬어. 포기하지 않는 의지를 만들어줬다고. 갑자기 눈물이 났어요. 기쁜 눈물이었습니다. 그때의 고통이 지금의 기쁨을 더욱 값지게 만들어주고 있었어요. 네가 지금 흘리고 있는 분노의 눈물들이 언젠가는 기쁨의 눈물로 바뀔 거야. 그날이 정말 올 거야. 믿기 어렵겠지만 말이야. 마지막 문장을 썼습니다. 포기하지 마. 넌 반드시 해낼 수 있어. 4년 후에 안야가 증명해주고 있거든. 그 파란색 여권을 손에 쥐고 있는 안야가 말이야. 글을 다 쓰고 나서 뒤로 기대 앉았어요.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제가 걸어온 길이 정말 의미 있는 여정이었구나 싶었어요. 그 순간 웨이터가 다가왔어요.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웨이터가 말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예의 바르고 신뢰할 만하다고요. 그래서 항상 환영한다고 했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가진 좋은 이미지 덕분에 저도 환영받고 있는 거였어요. 노트북을 닫으며 생각했어요. 이제 저도 그 신뢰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 됐구나. 그리고 그 신뢰를 지켜나가야 할 책임도 생겼다는 걸 말이에요. 날이 정말 올 거야. 마지막 문장을 썼습니다. 포기하지 마. 넌 반드시 해낼 수 있어. 4년 후에 안야가 증명해주고 있거든. 글을 다 쓰고 나서 뒤로 기대 앉았어요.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그 순간 웨이터가 다가왔어요. 한국 사람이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렇다고 대답했습니다. 웨이터가 말했어요. 한국 사람들은 정말 예의 바르고 신뢰할 만하다고요. 그래서 항상 환영한다고 했습니다. 노트북을 닫으며 생각했어요. 이제 저도 그 신뢰를 받을 자격이 있는 사람이 됐구나. 파리에서 돌아온 후 새로운 일을 시작했습니다. 국제구호단체에서 일하게 된 거예요. 전 세계 난민들을 돕는 일이었습니다. 제가 겪었던 경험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어요. 첫날부터 충격적인 현실을 마주했어요. 사무실에는 여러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도움을 요청하러 왔습니다. 모두 절박한 표정들이었어요. 시리아에서 온 가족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떨리는 손으로 여권을 내밀었습니다. 낡고 해진 여권이었어요. 오래된 사진 속의 얼굴은 지금보다 훨씬 밝았습니다. 이걸로 어디 갈 수 있나요? 아이들이 안전한 곳에서 살 수 있을까요? 안타까운 목소리였습니다. 담당자가 고개를 저었어요. 갈 수 있는 나라가 거의 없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4년 전 제 모습이 떠올랐어요. 인도 여권 때문에 고생했던 그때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겪었던 건 단순한 불편함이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겪는 건 생존의 문제였어요. 다음 날에는 아프가니스탄에서 온 여성이 왔습니다. 그녀도 비슷한 질문을 했어요. 어디든 안전한 곳으로 갈 수 있냐고요. 눈물을 참으며 말하는 모습이 가슴 아팠습니다. 하지만 답은 똑같았습니다. 그녀의 여권으로는 갈 곳이 많지 않다고요. 비자를 받기도 어렵다고 했어요. 그런 일들을 보면서 깨달았어요. 여권이 단순한 신분증이 아니라는 걸 말이에요. 그건 희망과 절망을 가르는 경계선이었습니다. 어느 날 동료가 물어봤습니다. 왜 이 일을 시작했냐고요. 다른 일도 많은데 굳이 힘든 일을 택한 이유가 뭐냐고 했어요. 저는 솔직하게 대답했어요. 예전에 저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고 여권 때문에 차별받는 게 어떤 기분인지 안다고 말이에요. 점심시간에 사무실 창가에 서서 생각했습니다.
제가 가진 한국 여권을 말이에요. 가방 속에 들어있는 그 파란색 책자를 말이에요. 이 여권으로 저는 150개가 넘는 나라에 자유롭게 갈 수 있어요. 비자 없이도 말이에요. 세계 어디든 환영받으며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리아 여권으로는 30개국도 안 됩니다. 아프가니스탄 여권은 더 심해요. 10개국도 되지 않아요. 똑같은 사람인데 태어난 곳 때문에 이렇게 다를 수 있다니요. 불공평했지만 이게 현실이었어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여권을 다시 봤어요. 예전에는 그냥 여행용 서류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다르게 보였습니다. 이건 자유였어요. 기회였고 희망이었습니다. 그리고 특권이기도 했어요. 사무실에서 만난 사람들은 그 자유와 기회, 희망을 간절히 원하고 있었어요. 하지만 쉽게 얻을 수 없는 것들이었죠. 저는 운이 좋았습니다. 한국이라는 나라가 저를 받아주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도 누군가에게 기회가 되는 사람이 될 수 있었어요. 매일 사무실에서 절망적인 사람들을 만났지만 저는 희망을 잃지 않았어요. 제가 살아있는 증거였거든요. 바뀔 수 있다는 증거 말이에요. 여권은 단순한 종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세상이 그 사람을 얼마나 신뢰하는지 보여주는 지표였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미래를 꿈꿀 수 있는지 결정하는 열쇠이기도 했습니다. 1년 후 대학교에서 강연 요청이 들어왔어요. 외국인 학생들에게 한국 생활 적응에 대해 이야기해달라는 거였습니다. 제가 걸어온 길을 나누어 달라는 요청이었어요. 강의실에는 20명 정도의 학생들이 앉아 있었어요. 인도, 베트남, 필리핀, 우즈베키스탄. 여러 나라에서 온 학생들이었습니다. 모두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고 있는 얼굴들이었어요. 제 이야기를 들려주기 시작했어요. 파리 공항에서 겪은 굴욕부터 한국 국적을 취득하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말이에요. 실패와 좌절, 그리고 마침내 이뤄낸 꿈까지 모든 걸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학생들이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중간중간 고개를 끄덕이기도 했어요. 아마 비슷한 경험들이 있었을 거예요. 저와 같은 아픔을 겪고 있을지도 모르죠. 강연이 끝나고 질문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 질문들이 나왔는데 그 중에서도 기억에 남는 질문이 있었어요. 한 학생이 손을 들었어요. 베트남에서 온 여학생이었습니다. 진지한 표정으로 물어봤어요. 교수님, 여권이 그렇게 중요한가요? 단순히 여행하는데 편리해지는 것뿐 아닌가요? 결국 종이 한 장 아닌가요? 다른 학생들도 관심 있게 저를 봤어요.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제가 한때 했던 생각이기도 했어요. 저는 잠시 생각했어요. 어떻게 설명해야 이 학생들이 이해할 수 있을까요? 단순한 답변이 아니라 진심이 담긴 대답을 해주고 싶었어요. 여러분, 여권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세요? 몇 명이 대답했어요. 신분증이라고, 여행 서류라고, 국적을 증명하는 것이라고요. 모두 맞는 답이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교실이 조용해졌습니다. 학생들이 집중해서 제 말을 들었어요. 여권은 세상이 여러분을 어떻게 보는지 알려주는 첫 번째 문장이에요. 여러분이 누구인지, 어떤 사람인지 설명하는 문장이죠. 베트남 학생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이해하기 시작한 것 같았습니다. 제게 한국 여권은 제 꿈을 처음으로 증명해준 문장이었어요. 제가 신뢰받을 만한 사람이라는 걸 보여주는 증명서였죠. 하지만 그게 끝이 아니에요. 한 남학생이 물어봤어요. 그럼 지금은 어떤 기분이세요? 목표를 이뤘으니까 만족스러우신가요? 미소가 지어졌어요. 정말 좋은 질문이었습니다. 이제 저는 누군가에게 신뢰가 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처럼 꿈을 가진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사람이 됐어요. 그게 더 큰 의미라고 생각해요. 강연이 끝나고 몇 명의 학생들이 다가왔어요. 자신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모두 비슷한 고민들을 하고 있었어요. 저와 같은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집에 돌아가는 길에 생각했어요. 제가 걸어온 길이 헛되지 않았구나. 누군가에게는 길잡이가 될 수 있는 이야기였구나. 그날 밤 일기를 썼습니다. 오늘 한 학생이 물어봤다. 여권이 그렇게 중요하냐고. 나는 답했다. 그건 나를 설명하는 첫 번째 문장이라고. 펜을 멈추고 창밖을 봤어요. 서울의 밤경이 아름다웠습니다. 이제 이곳이 정말 제 고향이 된 것 같았어요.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문장 뒤에 오는 이야기들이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보여주는 이야기 말이다. 제 여행은 끝나지 않았어요. 이제 새로운 여행이 시작된 거였습니다. 신뢰받는 사람으로서의 여행이요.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볼 수 있도록 공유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감동감독이었습니다.